오늘은 이렇게 예쁜 리본 모양의 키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찌샵 키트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벤치랑 오링 반지, 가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키트 한번 열어볼게요. 이찌 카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부자재랑 키링을 위한 줄, 그리고 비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큼지막한 비즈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사실 이런 낚싯줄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데 저는 키링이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서 이런 와이어줄을 사용을 했고요. 부자재 열어주세요. 이번에 저희 부자재를 보시면 이렇게 키링 고리, 진주, 오링, 누름볼이 있습니다. 이렇게 키링 고리를 보시면 굉장히 고퀄리티를 사용을 했어요. 이 부분이 굉장히 부드럽고 여기가 이렇게 돌아가서 키링이 굉장히 예쁘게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퀄리티를 사용했다는 거. 자, 이제 만들어 볼 건데요. 처음에 이 고리 부분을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니까 리본의 한 부분이죠. 여기는 비즈가 21개가 들어갑니다. 비즈를 21개를 넣어줄게요. 21개를 다 넣어줬는데요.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이제 이렇게 고리를 껴서 만들 건데 한쪽이 조금 더 길어야 해요. 그래서 오른쪽이 조금 더 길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 중간에 진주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진주를 두 줄을 통과시켰습니다. 쉽죠? 그리고 긴 쪽을 잡아주시고 똑같이 다시 한번 21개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반대쪽에도 똑같이 21개를 넣어주었고요. 이번에 만들 거는 이렇게 위에 부분, 이 고리 부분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만들었죠. 그리고 끝을 잡아주시고 진주 중간에 이 줄을 통과시켜 줄게요. 그리고 쭉 빼주세요.
이렇게 리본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 모양이 나왔으면요, 비즈 4개를 넣어주세요. 지금 비즈를 4개를 넣어주었고요. 그리고 다시 이 줄을 잡아서 진주 중간을 다시 한번 통과시켜 줄게요. 그러면 이런 고리가 생겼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줄은 이렇게 왼쪽 아래로 내려오죠. 이렇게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아랫부분을 만들 건데요. 이거는 이제 언발 모양으로 한쪽이 조금 더 긴 모양이고요. 이거는 이제 길이가 똑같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취향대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 줄 건데요. 16알씩 넣어줄게요. 비즈를 아래쪽으로 16개를 넣어주었고요. 이제 하면서 이렇게 조금씩 당겨주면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만들었는데요. 자, 이제 오링 반지랑 벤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조금 당겨주시고 조그만 누름볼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누름볼을 넣어주었고요. 당겼죠? 그리고 이 부분을 벤치로 꾹 눌러서 누름볼을 마감시켜줍니다. 가위로 끝을 마감시켜주세요. 자, 반대편입니다. 이렇게 하나를 하고 반대편으로 넘어와 주세요. 전 똑같이 16개 넣어줄게요. 네, 16알 넣었고요. 이번에도 똑같이 누름볼을 넣어서 마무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조금 당겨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좀 만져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로 누름볼을 하나 넣어주세요. 조금 당겨서 이렇게 누름볼을 넣은 상태로 끝을 꾹 눌러서 마감시켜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가위로 끝을 잘라서 마감시켜주세요. 이렇게 되면 이런 예쁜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리본 모양이 마무리가 되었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고리를 달아줄 건데요. 오링 반지를 꺼내주시고요. 오링 한 부분을 펜치로 잡아서 벌려주셔야 합니다. 이 오링이 힘이 좀 셀 수 있어요. 그래서 오링 반지에 홈이 조금 큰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끝과 끝을 붙잡고 꾹 힘을 붙여서 벌려주시면 쉽게 벌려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개, 두 개 들어가 있죠? 이 중간에 오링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고리를 넣었으면 이 키링 고리 끝에 얘를 걸어줍니다. 그리고 끝을 닫아주세요. 이 정도 닫았는데요. 끝에가 완전히 마무리가 되기 위해서 오링 반지로 다시 한번 닫아주세요. 반대편으로요. 이렇게 돼서 완성이 되었습니다.